그렇죠.
아하.
예. 차가 달리다를 driving.
이거 세차장 아니에요?
맞아요. 세차장.
어.
오, 예. Car wash. 오케이, 오케이. 오, 셀프 세차장.
아하. 세차장.
예.
아하. 오케이.
예. 셀프, 예. Car wash. 오케이. 오! 짱, you best. Wow. 이제, 이 street, 거리, 한국말로 거리.
어. 아, 그,
예, 이 거리를 간다. 예. 달리다가, driving. 달리다. 오케이?
오케이.
예.
달리다. 운전. 운전 아니에요.
하늘, sky.
Sky.
예.
드라이브 한 번 더.
드라이브?
어.
예, driving, 예, 달리다.
달리다. 달리.
예, 그러니까 walking은 걷다. Walking은 걸어가다.
예. 예. 어.
달리다는 차도 똑같은 용어를 써요. 이 car도 달리다, 사람도 달리다.
아.
러닝.
달리다 run 아닌데. 아, run.
러닝은 달리다, run하고는 할 때 틀려요.
어.
달리다.
아, 차 달리다.
Car에는 driving하고 equal 달리다로. 예, 오케이.
어허.
그러니까 차는 driving, 사람은 run.
어허. 사람은 run 차, 아, 오케이.
예. 야, 오케이, 오케이. You understand?
아, 예, 예, 예. 오케이.
예.
차.
예. 차는 driving. 이? 사람은 예, 운전, 예, 운전, 예, 오케이.
네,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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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운전하다. 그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릴 때 예, 같은 말.
잠깐만.
예, 맞는 말.
아,
한국에서도 똑같은, 예, 사람, man.
사람, 사람, 아니요, 사람 운전하다, 차 달리다.
하는 걸 이제 driving. 똑같아요. 예, 차는 달리다. 오케이.
오케이.
Driving, just a moment. Driving 할 때 이렇게 car가 이렇게
음. <laughs>
달리다.
아하.
달리다.
오케이.
Car하고 사람하고 equal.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qual. 예. 예.
영어로 car is running.
예, 예.
어, drive no.
예, 오케이. 예.
On.
On, run, 오케이.
Yeah, on.
On, on, on. 오케이, 오케이. On, on. 예. 네.
영 island, 그러니까 영도, 영도, 예.
야, 영도, 아일랜드, 제주도, 아이, 아,
제주 island, 그러니까 제주도 한국말은 고유명사를 해가지고 똑같이 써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 번역을 해가 바꿔서 안 읽고 영도, 오케이?
아하,
예, 제주도, 예, 부산역, 그러니까 부산 station 안 하고 부산역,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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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근데 남이 섬 뭐야?
남이섬, 남이 island, 섬이 도예요, 섬.
응, 섬, 섬, 아,
섬, 이 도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예.
아,
이건 한글, 이거는 한문, 이거는 표기글로 해가지고 Chinese 표기, 오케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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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섬,
이거는 예, 한국어. 예.
아,
예, 엑서사이즈.
음,
아름답다, 아름답다는 한글, 예, 한글이고 미, 미는 미, 오케이?
아, 한국어.
요 미는 한문, 한문, 오케이?
오케이. 미?
예, 미, 아름다울 미, 예, 표기할 때, 약간 섹시 미, 미에게 들어갈 때는 한문인데 한국 언어에는 한문하고 많이 섞어서 써요, 함께.
음,
오케이?
음.
예. It's Q&A time. 오케이?
Q&A time.
예. <laughs> Q&A time. 예.